어, 아샘파이널 수학상 기말고사 구 페이지의 십팔 번입니다. 어, 점 Q가 어쩌고 저쩌고 위를 움직일 때 O와 Q를 이은선분 오큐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P라 한다. P의 자취. 이 정도 엄청 친절한 문제야. 자취라는 말 자체를 주고 있잖아. 맞지? 그러면은 순서대로 해주면 되죠? 구하는 점을 x, y로 둡니다. 근데 그 x, y가 지금 P죠, P. 그 다음에 어, Q도 있잖아, 여기는. 그래서 Q, Q는 이외의 점이니까 뭐라고? A, B라고 두면 되는 겁니다. 되겠죠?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그 O와 Q를 이은선분 오큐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했으니까 이 P에 대한 식을 세울 수 있는 겁니다. 이 번으로 가서 식을 세웁시다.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? 이 대 일이라고 했으니까 저 삼분의 그러니까 이 대 일 해서 여기 그 오큐다. 그러니까 여기 영이 오면 되고 여기 A가 오면 되는 거야. 되겠지? 그래서 뭐가 됩니까? 삼분의 이에이가 되죠? 컴마. 그 반대쪽도 똑같겠지? 그래서 삼분의 이비가 되겠지. 된 거지? 근데 얘가 누구라고? 얘가 P라고. 근데 P 아까 X라며. 그럼 X가 얘잖아. Y가 얘잖아. 그지? 그래서 삼 번으로 가서 이제 우리 뭐 해주면 됩니까? X만 남기고 싶어. 그래서 지금은 X는 삼분의 이에이인데 이걸 뭘로 바꿔줘? A는으로 바꿔줘. 이분의 삼 엑스 이렇게. Y는 삼분의 이 비인데 이거를 B로 바꿔줘. 이분의 삼 와이 이렇게. 되겠지? 근데 이 에이비를 어디다가 대, 대입을 해야 되잖아. 그 대입하는 게 저기입니다. 그래서 사 에이 플러스 육 비 마이너스 오는 영 해놓고 이 에이에다가 이거 대입하면 되는 겁니다. 그럼 사 곱하기 이분의 삼 바로 할게. 그럼 육 에이가 됩니까? 되겠지? 여기는 뭐가 돼? 플러스 구 비가 됩니까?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된 거지? 이 에이비가 어? 네, 에이비로 대입했네. X, Y 이렇게. 그지? 끝난 거죠. 그러니까 이거 뭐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야? A, B가 저거 위에 점이라며. 그래서 관련된 식이 하나 있는 겁니다. 거기다가 A, B를 집어넣으면 X, Y가 남게 되는 거야.